올해의 마지막 주가 되었습니다. 조용히 눈을 감아보면 한 장면 한 장면이 마음을 천천히 스쳐 지나갑니다. 기쁨도 있었고 말하지 못한 아픔도 있었고 누구에게도 털어놓지 못한 무게도 내 안 깊은 곳에 남아 있었지요. 그런데 이 해의 끝에 서 있는 나를 바라보며 문득 이렇게 고백하게 됩니다. 그래도 여기까지 왔구나. 올해의 나는 참으로 부족했고 흔들렸습니다. 그러나 돌아보면 단 한 걸음도 내 힘만으로 걸어온 길이 아니었습니다. 넘어질 때마다 붙들어 주셨던 손, 밤새 울던 마음을 감싸주셨던 위로, 말하지 못한 새벽에도 나를 지켜주셨던 하나님의 숨결, 그 은혜가 나를 이 자리까지 데려왔습니다. 이제 곧 새로운 해가 밝아옵니다. 하지만 우리는 아직 그 앞에 무엇이 있는지 알지 못합니다. 기쁨일지 눈물일지 감사일지 혹은 다시 넘어야 할 산일지 그 누구도 모릅니다. 그러나 저는 두렵지 않습니다. 올해도 나를 붙드신 하나님께서 새해에도 나를 붙드실 것을 나는 믿기 때문입니다. 어떤 순간에도 이제 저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님, 여기까지 도우셨으니 앞으로도 저와 함께 걸어가 주세요. 아멘.